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어, 금요일 아침입니다. 한 주가 다 흘러가고 금요일이면 좀 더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늘도 말씀 가운데 더 행복한 사랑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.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. 네, 오늘 본문은 어, 아비얌 이후 그의 아들 아사 왕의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룹니다. 열왕기상 십오 장 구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. 어, 아사 왕이 왕이 되었을 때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아비얌이 그랬고, 그 할아버지 르호보암이 그랬고, 그 증조 할아버지 솔로몬이 그랬고, 이 어떤 현상이 보이죠? 솔로몬의 죄가 르호보암이 또 더 큰 죄로 넘어가고, 그 더 큰 죄가 또 아비얌에게 와서 짧은 기간 안에 더 그 똑같은 죄들이 벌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죠. 일반적으로 그 부모의 세대에 죄를 범하고 살았던 시대였다면 동시에 그 자손의 시대도 죄에 익숙하게 빠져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그런데 어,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, 그 아들 아비얌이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아사는 그의 아버지와 다른 길을 걸어가죠. 우상을 부수고요. 심지어 그의 어머니, 어, 정, 정확히 보면 할머니가 맞을 텐데요. 그 할머니를 폐위시키고 잘못된 신앙이 유다에 들어오는 것을 원천 차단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. 성경이 아사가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그 기저에는 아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랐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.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죄는 되게 치명적이거든요. 죄를 끊어내는 거는 너무나 어려워요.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인간은 죄 앞에서 너무나 연약한 존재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죄를 끊어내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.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죄를 끊어내려고 하면 우리는 스스로 독한 인간이 돼야 될 거예요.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참 신기하게 우리는 죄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더라는 이야기예요. 오늘 아사왕이 그렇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며 죄로부터 이스라엘을 돌이키게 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앞에 반응하고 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한 이 땅을 거룩하게 바꿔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서게 될 것입니다. 오늘도 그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들의 하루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